오늘은 1일 1깡의 주인공 김태희와 결혼으로 간장게장 한가인 남편 연정훈과 함께 대한민국 3대 도둑이라 불리는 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982년 6월 25일 충청남도 서산시에서 비, 정지훈이 태어납니다. 학창시절은 서울에서 보냈고 1998년 17살의 나이에 그룹 팬클럽으로 데뷔를 합니다. 하지만 제대로 된 활동을 못한 채 1999년에 나온 2집을 끝으로 해체하죠. 이후에 안양예고를 다니면서 가수라는 꿈을 포기하지 않지만 극심한 가난에 매우 힘든 나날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던 중에 박진영의 눈에 띄어 JYP의 연습생으로 들어갑니다. 후에 박진영이 밝힌 비의 캐스팅 이유는 비에게서 절박함을 봤다고 합니다. 그 예로 우유에 불린 라면으로 삼시세끼를 때우거나 옷이 없어서 땀에 절은 트레이닝복을 한 달 내내 입고 다니니라는 유명합니다. 박지훈의 백댄서로 활동하던 비는 2002년 나쁜 남자로 솔로 데뷔를 합니다. 하지만 당시 가요계는 2002년 월드컵으로 인해 침체되어 있던 상황이라 큰 주목을 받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안녕이란 말 대신이라는 후속곡이 1등을 하며 주목할 만한 신인으로 급부상하죠. 무엇보다도 예능 천생연분에서 화려한 댄스 실력을 선보인 것이 화제가 되었고 2003년 드라마 상두야 학교가자에 출연하며 탑스타로 자리매김합니다. 2004년에는 드라마 풀하우스로 한국은 물론 동아시아권에도 영향력을 확장합니다. 사실 드라마에서는 풀하우스 이후로 이죽일 놈의 사랑, 도망자, 내겐 너무 사랑스러운 그녀 등에 출연했지만 대체로 흥행에 실패했습니다. 2016년에 돌아와요 아저씨 역시 태양의 후예에 밀려서 잘 뜨지 못했습니다. 영화에서는 2006년 박찬욱 감독과 함께 찍은 사이보그지만 괜찮아가 베를린 영화제에 초청되면서 할리우드 관계자들 눈에 들어오게 되고 2008년 스피드레이서의 단역으로 출연하며 할리우드에 진출합니다. 2009년에는 닌자 어쌔신의 주인공으로 출연하며 월드스타라는 이미지를 얻게 되죠. 국내에서는 100만 명이 살짝 넘는 130만 명의 관객을 기록하면서 흥행에는 실패하고 맙니다. 닌자 어쌔신 이후에 2012년 R2B에 출연했지만 120만 명을 동원했고 2019년 영화 엑스맨의 오디션 제의를 거절하고 자전차왕 엄복동에 출연합니다. 하지만 비의 인스타그램 글과 17만 명의 관객 수가 더 화제가 되었고 UBD라는 새로운 단위를 만든 채 흥행에 실패합니다. 가수로 돌아와서 2003년 발표한 2집의 타이틀곡 태양을 피하는 방법이 히트를 쳤고 3집 It's Raining은 한국과 중국, 일본에서 같이 활동했는데 한국 가요계를 평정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2008년은 비의 최전성기로 Rainism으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특히 퍼포먼스 측면에서 큰 점수를 받았는데 2016년에는 방탄소년단이 커버를 해서 외국인들에게 재조명이 되기도 했습니다. 2010년에는 널 붙잡을 노래로 다시 정상에 올랐고 2014년에 6집을 발매했지만 수록곡 라송의 성적은 그리 좋지 않았습니다. 특히 후렴부는 태진아가 부른 거 아니냐는 말도 많이 나왔는데 실제로 태진아와 같이 무대에 서면서 유연하게 대처하기도 했습니다. 이 6집에는 어디가요 오빠, 차에타봐, 슈퍼맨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곡들은 2017년 발표된 깡과 더불어, 아니 깡보다 더 큰 호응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댓글에 주소 적어 놓을 테니까 꼭 한 번씩 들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전성기에서 내려오고 있던 비는 이렇게 깡으로 인해 또 다른 숨겨진 곡들로 인해 제2의 전성기를 맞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